네, 안녕하세요. 티노입니다. 제가 지금 들고 온 제품은 AMD의 CPU 프로세서인데 AMD 라이젠 5 2600 시리즈를 한번 들고 왔어요. 이 친구는 약간 유명하고 가성비 있는 친구인데 무려 20만원대인데 6코어 12thread가 들어간 매우 괜찮은 CPU이고, 그 다음에 3.4배수를 기본 clock으로 하고, 그 다음에 max는 3.9 clock까지 올라가는 매우 가성비 있는 CPU입니다. 한번 언박싱 하려고 한번 들고 왔는데요. 저도 맨날 인텔만 쓰다가 AMD 제품을 쓰니까 생각보다 좀 크네요, 이 박스가. 저는 이걸 맨날 인터넷으로 봤는데 이거 생각보다 박스가 좀 크고, 네, 정품이라 돼 있고 3년 warranty라 돼 있네요. 네, 일단 뭐 박스는 특이한 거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지금 봉인 라벨 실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뜯으라는 건가 봐요. 한번 기대가 됩니다, 진짜. 왜 이리 안 뜯어져? 네, 이렇게 뜯어지고 뜯었습니다. 이렇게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네. 네, AMD CPU 쿨러가 하나 들어가 있고, AMD CPU 쿨러. 네, 쿨러가 이 정도이고 CPU는 생각보다 작아요. CPU는 요 정도? CPU는 작았네요. 네, 박스는 뭐 이게 끝인 것 같아요. 박스 이게 끝이고, CPU 쿨러는 보면 CPU 쿨러도 박스로 포장되어 있네요. 포장이 매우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, 쿨러에 지금 그게 발려져 있, 써멀 그리스가 지금 도포되어 있네요. 그러면 조심스럽게 써야 되니까, 쿨러는 뭐 이렇게 생겼다라는 정도. AMD 있고, 네, 쿨러는 이 정도 생겼고, 그 다음에 CPU를 한번 봐야죠. 네, CPU는 봉인 라벨 실 없이 그냥 열립니다. 이렇게 열리고, 네, CPU는 이렇게 생겼고, 또 밑에 뭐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, AMD 프로세서 뭐 캘리포니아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뭐 AM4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네, 이건 설명서인가 봅니다. 네, AMD 프로세서를 잘 쓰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도 인텔 거를 쓰다가 AMD를 처음 써보는데, 이렇게 쓰라고 나와 있네요. 네, 뭐 이런 식으로 쓰라고 나와 있고, CPU는 보면 이렇게 네, 정품 스티커 하나, 뭐 라이젠 5 정품 스티커 하나하고, 네, AMD 라이젠 2세대 CPU가 이렇게 있습니다. CPU 보세요. 네, 이런, 네, 이게 그 핀이죠. 네, 이거 핀 휘어지면 뭐 큰일 난다는 그런 핀인데, 네, 라이젠 AMD 라이젠 5 2600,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Made in China, 뭐 Diffuse in USA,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일단은 제가 지금 언박싱이니까 여기까지 마치고요. 조금 더 써보고 한번 제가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